열두 살, 그는 왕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세종의 손에서 자라며 가장 총명한 손자로 불렸고 아버지 문종은 병약한 몸을 이끌고도 끝까지 아들을 위해 길을 닦아놓았습니다. 그러나 왕의 자리는 너무도 무거웠고 그에게 주어진 운명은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세상이 던져준 이름, 단종, 끝 단의 임금. 이름부터가 예감 같았습니다. 삼촌 수양대군, 훗날 세조가 되는 이가 권력을 탐하자 소년왕은 왕좌에서 끌려내려졌습니다. 왕이었지만 나라를 지키지 못했고 피부치에게 쫓겨 한양에서 영월로, 궁궐에서 산골로 유배되었습니다. 그는 울었을까요? 밤마다 세종대왕의 품을 그리워하며 꿈속에서라도 아버지를 찾았을까요? 친구였던 성삼문, 박팽년이 단종 복위를 꿈꾸다 능지처참을 당하던 날, 단종의 마음은 찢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열일곱, 꽃이 피기도 전에 피처럼 붉은 단풍잎 아래서 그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한 사람의 형으로, 손자로, 친구로 살아갔다면 그는 시를 쓰고 강가를 걷고 웃으며 살 수 있었을까요? 조선은 그를 끝내 왕으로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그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가 묻힌 장릉에는 지금도 나무들이 바람에 울듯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은 어쩌면 단종을 기억하는 세상의 숨죽인 눈물일지도 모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